손흥민이 토트넘에 합류한 이후 이 팀의 승률은 급증하였습니다. 손흥민의 맨시티 상대 전적은 팔 승 일 무 오 패로서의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손흥민에게 토트넘이 큰 기대를 걸어왔던 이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에게 높은 기대를 걸어놓고도 토트넘은 그를 중요한 선수로서 대우하지 않습니다. 팀 사장인 다니엘 레비는 단 한 달 만에 이에 대한 결정을 변경하였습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영국 언론에 따르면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계약을 연장하고 구두 계약을 변경하는 것에 동의하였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토트넘은 해리 케인이 팀을 떠난 후 팀장 역할을 인수하고 이를 탁월하게 수행하는 손흥민에 대하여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일 년 계약 연장 조항이 있지만 토트넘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장기 계약에 나설 계획이라고 언론에서 보도하였습니다. 토트넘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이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손흥민이 적절한 결과와 대우를 받지 못하는 것은 팬들에게 고통과 슬픔이 됩니다. 우리는 손흥민이 이적하고 빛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국내 팬들의 강렬한 소망입니다. 손흥민에 관한 긴급 소식이 영국을 뒤흔들면서 이것이 들린 듯 합니다. 현재 토트넘은 여러 이유로 인해 비상상태에 처해 있습니다. 주요 선수들의 연이은 부상으로 토트넘은 연패 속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피해자는 중앙 미드필더 로드리고 벤탄쿠르로 그의 검사 결과 발목 인대가 파열되어 최소 십 주 동안 경기에 출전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아마도 내년 이월까지 경기에 참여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벤탄쿠르에게 이는 번개 같은 충격일 것입니다. 토트넘 내외에서는 한숨만 쉬어집니다. 또 다른 중앙 미드필더인 제임스 메디슨과 수비수 미키 반더 하트 역시 부상으로 인해 경기에 나서지 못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리차를리송, 이반 페리시치, 마노르 솔로몬 등의 공격 수비 선수들 역시 부상으로 인해 출전이 불가능합니다. 본래 벤탄쿠르는 중앙 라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예상되었지만 그의 예기치 못한 부상으로 인해 맨시티와의 다가오는 경기에 대한 계획이 바뀌었습니다. 주요 선수들의 연이은 부상으로 토트넘의 성적은 급속히 추락하였습니다. 시즌 초 열 경기를 무패로 치렀던 팀은 이를 통해 선두에 올랐으나 이후 연패를 거듭하며 오 위로 추락하였습니다. 원래는 챔프를 목표로 하는 팀이 이제는 다음 시즌 유로 챔피언스리그에 출전하는 것에 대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내년 전망이 더욱 어둡게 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팀의 최고 스타 손흥민은 한 달 이상 아시안컵에 참가하기 위해 결장하게 되며 이브 비슈마와 파페 사르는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참여하게 됩니다. 토트넘에게 남은 유일한 해결책은 겨울 이적 시장에서 팀을 보강해 이 공백을 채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규 선수가 가입하더라도 얼마나 잘했는지는 여전히 물음표입니다. 영국의 더 애슬레틱은 토트넘의 미드필더 부재가 심각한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일월은 매우 추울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의 건강은 매우 걱정스럽습니다. 그는 크리스마스까지 지속적으로 부담을 견뎌야 합니다. 영국의 더 애슬레틱의 이십구 일 보도에 따르면 리차를리송은 크리스마스쯤 돌아올 것으로 보이며 맨솔 솔로몬은 내년 초까지 뛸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토트넘이 십이월에 밀집 일정을 앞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 일에는 맨시티와의 원정 경기가 있고 팔 일에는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홈경기, 십일 일에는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홈경기, 그리고 십육 일에는 본머스와의 홈경기가 있습니다. 맨시티와의 경기부터 시작하여 그들은 총 일곱 경기를 치러야 하는 한 달 동안의 죽음의 일정을 겪어야 합니다. 원래 선두였던 순위가 현재는 오 위로 떨어졌고 그들이 얼마나 더 추락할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공격 라인의 부상으로 손흥민에게 큰 부담이 가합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휴식 없이 열네 번의 경기에 참가했고 한국 국가대표팀의 다섯 경기를 포함하면 총 열아홉 경기를 뛰었습니다. 이는 피할 수 없는 고된 일정입니다. 토트넘 내부의 한 소식통은 리차를리송이 돌아오기 전까지 손흥민이 휴식을 취할 수 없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리차를리송이 돌아와도 손흥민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지 여부는 물음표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다른 공격 자원이 없으며 이십 세의 프론트맨 알피 데바인을 바로 사용하는 것은 현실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부상을 입지 않고 계속 강하게 경기를 이끌어가길 바랄 뿐입니다. 특히 현지 팬들은 삼 연패 중인 토트넘이 맨시티 파괴자 손흥민 외에 다른 선택지가 없는 상황에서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에게 많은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내년 전망이 더욱 어둡게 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팀의 최고스타 손흥민은 한 달 이상 아시안컵에 참가하기 위해 결장하게 되며 이브 비슈마와 파페 사르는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참여하게 됩니다. 토트넘에게 남은 유일한 해결책은 겨울 이적 시장에서 팀을 보강해 이 공백을 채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규 선수가 가입하더라도 얼마나 잘했는지는 여전히 물음표입니다. 영국의 더 애슬레틱은 토트넘의 미드필더 부재가 심각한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일월은 매우 추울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의 건강은 매우 걱정스럽습니다. 그는 크리스마스까지 지속적으로 부담을 견뎌야 합니다.
영국의 더 애슬레틱의 이십구일 보도에 따르면 리차를리송은 크리스마스쯤 돌아올 것으로 보이며 맨솔 솔로몬은 내년 초까지 뛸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토트넘이 십이월에 밀집 일정을 앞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 일에는 맨시티와의 원정 경기가 있고 팔 일에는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홈경기, 십일 일에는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홈경기, 그리고 십육 일에는 본머스와의 홈경기가 있습니다. 맨시티와의 경기부터 시작하여 그들은 총 일곱 경기를 치러야 하는 한 달 동안의 죽음의 일정을 겪어야 합니다. 원래 선두였던 순위가 현재는 오 위로 떨어졌고 그들이 얼마나 더 추락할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공격 라인의 부상으로 손흥민에게 큰 부담이 가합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휴식 없이 열네 번의 경기에 참가했고 한국 국가대표팀의 다섯 경기를 포함하면 총 열아홉 경기를 뛰었습니다. 이는 피할 수 없는 고된 일정입니다. 토트넘 내부의 한 소식통은 리차를리송이 돌아오기 전까지 손흥민이 휴식을 취할 수 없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리차를리송이 돌아와도 손흥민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지 여부는 물음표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다른 공격 자원이 없으며 이십 세의 프론트맨 알피 데바인을 바로 사용하는 것은 현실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부상을 입지 않고 계속 강하게 경기를 이끌어가길 바랄 뿐입니다. 특히 현지 팬들은 삼 연패 중인 토트넘이 맨시티 파괴자 손흥민 외에 다른 선택지가 없는 상황에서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에게 많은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러나 회장인 다니엘 레비는 완전히 반대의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손흥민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갑자기 손흥민의 재계약 상황이 애매해졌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의 계약을 일 년 연장할 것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영국 매체 더 텔레그래프는 안지 감독 아래에서 팀장이 된 손흥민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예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장기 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선택사항만 활성화하는 것은 임금을 인상하지 않는 방식이며 이는 손흥민에 대한 무시의 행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린이민을 무시하는 이런 결정은 레비 회장의 이천이십육 년까지 재계약하는 행동이며 팀 재구성 의지를 표현하는 것으로 그 핵심은 영국 축구 선수들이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영국의 기자 제임스 더커가 뜻밖의 뉴스를 전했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설이 영국 전역에서 떠돌고 있으며 이 소식이 현지 언론 중 많은 기자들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의 아담 베이트는 맨체스터 시티 팀 대표와의 원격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 이적설에 신뢰할 만한 정보를 전달했습니다. 아담 베이트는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맨체스터 시티로 옮기는 이적설이 사실이라고 밝혔습니다. 토트넘 내부가 손흥민과의 계약 연장을 노력하고 있는 상황에서 맨체스터 시티는 현재의 두 배인 매주 이십만 파운드의 임금을 제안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토트넘은 오랫동안 팀에 기여한 손흥민을 경시하고 올바르게 평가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맨시티의 주인인 만수르는 축구를 사랑하며 팀에 몰두하고 있으며 이 새로운 임금 제안은 손흥민에게 적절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가오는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이 어느 팀의 유니폼을 입을 것인지 지켜볼 일만 남았습니다. 이 정보에 대해 국내 팬들은 반응하며 심지어 영국인인 케인마저도 독일로 가서 타이틀을 찾아야 한다면 왜 한국인인 손흥민이 토트넘에 머물러서 고생해야 하느냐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토트넘에서 어떤 타이틀도 얻을 수 없으며 토트넘에 대한 충성은 잠시의 일일 뿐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에게 이적을 요청했으며 좋은 소식을 받기를 바라고 있습니다.